지금 여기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요 4개 해주시는 분들한테 한 분씩 추첨해서, 자, 랜덤으로 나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구독자분한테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를 만들었는데 뭐냐, 여러분들이 와서 하시는 게 이 수상 레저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6월까지 3종 가격인데 한 종을 더해서 4종을 드려요. 그 다음에 테이블 무료. 그 다음에 와서 하는 게 기본적으로 뭐예요? 무제한 바베큐, 무제한 바베큐.
아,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 좋은 게 숙박이 바로 여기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1인당 10,000원.
진짜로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어울린다고 하던데 바텐더 같다고? 내일 모레 50인데 바텐더라고. 자, 오늘 영상 별거 아니고요. 우리 형님들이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좀 그런 게 있을 거예요. 항상 어딘가를 갈 때 무언가를 들고 가야 되는데, 그래서 한 잔 해야 되는데, 근데 우리가 또 소주 먹긴 너무 세고, 그렇다고 맥주 먹긴 배 나올 것 같고, 또 통풍도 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 영상 보시는 형님들 중에 와인을 이제 자기가 원했었던, 원치 않았었던 와인을 많이 선택을 하실 건데, 저 아는 구독자분 중에 하나가 괜찮은 와인이 있는데 조금 저렴하게 많이 싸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라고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근데 물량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먹어봤어요, 이거를. 이 와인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저는 사실 나름 와인 전문가예요. 얘기하자면 샴페인 계열의 전문가고, 왜? 풀 파티를 하니까요. 풀 파티를 하니까, 풀 파티를 하면 샴페인 전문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저희 가평 크리스월드에서 조만간 풀 파티를 할 거고요. 정말 핫한 여름을 다 태워버리는 풀 파티가 시작이 될 거고, 그래서 풀 파티 할 때도 이 와인을 기본 시그니처로 지금 들고 갈 생각이고요. 이게 보니까 그래요. 우리가 와인을 선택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바디감? 산미? 어디서 만들었는지? 중요해? 사실 모르잖아. 사실 몰라요. 단지 이런 거에 있어요. 편의점에서 만 얼마짜리 와인을 먹었는데 이거 괜찮은데? 근데 누군가 선물을 막 십몇만 원짜리 해줬는데 이걸 먹어보니까 내 입맛이 별론가? 왜 이건 맛이 없지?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면 제가 보기에는 딱 좋아요. 딱 좋아. 왜냐면 일단 가격이에요. 비싸면 못 먹는데, 구독자분이 이게 지금 땡땡 주류 백화점에 보니까 7만 얼마하고 한 8만 원 정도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종류별로 있는데 뭐 별 뜻은 없어요. 쇼비뇽 블랑, 샤도네이, 이건 샤도네이고, 제가 보기에는 다 따로따로 드셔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그냥 뭐 짧게 얘기하고 말자고요. 이게 지금 물량이 많지는 않대요. 그런데 좀 정리를 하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저도 물량을 좀 받았고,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 가져가면 될 것 같고요. 두 개 세트로만 팔게요. 하나씩은 사실은 배송비도 안 나오는 상황이라 저희가 요거를 두 개 해가지고 10만 원, 뭘 선택하시든 두 개에서 10만 원이면은 괜찮은 가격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가격은 8만 원인데 지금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두 개, 하나에 5만 원인 거니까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맛에 대한 거는 이런 거예요. 내가 정말 와인 전문가다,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예, 난 정말로 10만 원 언더의 와인은 일단 혀가 거부해, 이러신 분들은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고, 누군가를 만나러 가는데 뭐 참치 세트 들고 <laughs> 스팸 세트 들고 이러긴 좀 애매한 상황이다. 그러면은 깔끔하게 와인 한 병씩 들고 가면은 선물도 되고, 뭐 상대방에 대한 존중의 표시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집에서 마셔도, 제가 보기에 마셔보니까 이게 호불호가 그렇게 없는 와인이에요. 그러니까 막 너무 안 좋아, 너무 달아, 너무 셔, 이런 와인들은 좀 별로거든요, 개인적으로. 근데 그게 없어요. 그래서 정말 난 극단적인 와인 전문가다라는 분이 아닌 일반인 시각에서 보는 와인을 보는 어떤 스탠스를 본다면 이거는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게 뭔지를 잘 몰라요. 잘 모르잖아요, 지금. 그런데 제가 먹어보니까 와인을 오랫동안 먹었던 사람 입장에서 꽤 괜찮은, 그러니까 다 적당해요. 바디감도 적당하고, 그 다음에 목 넘김도 괜찮고, 그리고 맛이 있냐 없냐로 평가했을 때도 호주산이거든요. 호주산이 호불호가 없는 그런 와인이라 물량은 뭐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제 구독자분 요거를 좀 어떻게 보면 도와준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메일 주시고, 주류기 때문에 저희가 성인 인증을 해서 이렇게 해서 해드리도록 이렇게 하겠고요. 뭐 그냥 직접 연결시켜 드릴게요. 메일 주시면은 저희가 따로 연결시켜 드려서 거기를 통해서 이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렇게 해서 이런 샐러드 있잖아요. 집에 와인 샐러드를 하나씩 있으시죠? 예. 너무 비싼 와인을 쟁여놓기는 좀 힘들고, 그렇다고 편의점에서 파는 10,000원짜리, 20,000원짜리 와인을 먹기에는 왠지 좀 불안한, 예. 근데 그거 나쁜 거 아니야. 나쁜 거 아닌데 좀 불안하죠. 마음이 좀 편안하지 않잖아. 예, 그러신 분들은 요거 몇 개 있다고 해요? 한 100개 정도 있나요? 100개 안 되죠? 네. 세 자리 숫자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예, 뭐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잘 어울려? 자, 여러분들 뭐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가평 크리스월드 많이 찾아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파크골프 창업하시는 거, 그 다음에 크리스 파크월드에서 좀 레슨을 시작하니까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 파크골프 치시는 분들도 중부권 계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프라이빗 레슨을 시작했으니까 레슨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크리스 골프월드로 오세요. 그럼 거기서 저희가 정말 우리 프로님, 이제 강 프로님 계신데 어마어마하게 레슨 잘하세요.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친절해요. 레슨 받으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와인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 주시고, 아! 그것도 하나 할게요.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제가 네 분을 추첨해서 이거 하나씩 드릴게요. 그 정도는 괜찮겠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